어그로에 이끌려 들어오신 여러분께 먼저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럼 정식으로 제 소개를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천만 인구 보유 거대 도시 서울에서 독거 중인 고독한 쭈입니다. 이 채널을 왜 만들었냐고요? 저는 군중 속 고독을 즐기는 프로 고독러입니다. 고독을 즐기는 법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고독의 멋짐을 알려주기 위해 이 채널을 열었죠. 저는 혼자 있는 게 참 좋아요. 제 생각에 반기를 들거나 의문을 가지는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요. 뭐든지 거리낄 거 없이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지는 거잖아요. 혼자서 쇼핑을 가면 내가 원하는 날, 원하는 때, 원하는 가게에서 원하는 물건을 원하는 시간 동안 구경하고 얼마든지 편하게 옷을 입어볼 수도 있어요. 혼자서 식당에 가면 내가 원하는 때, 원하는 메뉴를 원하는 양으로 식사할 수도 있고요. 혼자서 코너에 가면 내가 원하는 노래만 원하는 길이로 마음껏 부를 수 있어요. 혼자 있는 건 너무 좋아. 안 외로운데 왜 기만하냐고요? 어, 이것도 절대 아닙니다. 전 항상 고독함을 느껴요. 세상에 나 혼자인 것 같은 지독한 고독함을요. 졸라게 고독하구만. 몸이라는 캡슐 안에 보호받으면서도 동시에 갇혀있는 나라는 존재. 누가 들여다볼 수도 없고 내가 보여주고 싶다고 보여줄 수도 없죠. 난 진정으로 이해받을 수 있을까? 또는 누군가를 내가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 때문에 한창 중이병을 앓던 시절에는 잠을 설치는 날도 많았습니다. 뭐 지금은 고독한 쭈와 그런 고독한 쭈를 다독여주고 보살펴주는 집사쭈로 자아를 분리시켜서 둘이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사람을 싫어하냐고요? 아, 절대 아닙니다. 쭈는 인간을 사랑하는 휴머니스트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 명제는 거짓입니다. 쭈는 단지 자기 자신을 제일 사랑할 뿐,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저하하. 다음 영상에서는 고독한 쭈의 고독한 지난 이야기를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